아, 우리 사무소는 왜 파리만 날릴까? 이래봬도 츠바이 협회 지정 사무소인데 말이야. 게다가 가로등 사무소가 의뢰받은 치안구역은 계약 기간 동안 범죄율 무려 영 퍼센트.
우리가 맡는 치안구역이라 해봤자 두 블록 정도가 고작이잖아. 그리고 이 일은 기다리다 보면 들어오겠지.
그래, 그렇게 평생 기다리기만 해. 난 여차하면 다른 사무소로 가버릴 거야.
다른 사무소로 쉽게 이적할 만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진 몰랐는데. 네, 정말 대단하십니다.
네네, 전 정말 대단하죠. 야! 너 냉장고에 있던 케이크 먹었지?
얘들아, 일 받아왔어. 하, 또 싸우고 있구나.
아, 이 새끼가 냉장고에 있던 케이크를 그냥 먹었어요.
유통기한이 어제까지여서 내가 미리 처리한 것뿐이라니까?
으아, 유통기한이 지나서 버린다 해도 내가 버려!
바로 그 도서관의 초대장이란 것을 친구에게 받아왔어.
그런데 공식적인 일이 아니라면 의뢰비도 불확실하겠네요.
공식 경력에도 기록 안 될 거고.
뭐, 협회도 협회 나름대로 신중해야 하다 보니까.
그리고 정확한 정보도 없는 곳에 제 발로 들어간다고요?
녀석 말로는 이번 일을 잘 처리해주면 도시전설급 의뢰에 해당하는 보수를 지급할 수 있도록 힘써준다나 봐.
음,
음,
아, 역시 그만두는 게 좋으려나?
하죠?
어쩔 수 없네. 불확실하긴 해도 돈이 될 수 있다면야. 요즘에는 일도 뜸하고.
다들 고마워. 해오던 것처럼 한번 해보자. 미안하다. 일이 이렇게 된 건 다 내 잘못이야. 우리 사무소는 도서관에서 손을 뗄 거야. 애초에 이건 우리가 손댈 일이 아니었던 것이겠지. 치바이의 보고서는 올려뒀어.
뭐라고요? 그럼 마스는 뭔데요? 개죽음인 거잖아요.
미안.
날 마음껏 원망해도 좋아. 내 판단 실수야. 우리는 치안 사무소였지 탐사나 전투에 특화된 사무소는 아니었으니까.
냉장고에 있는 케이크는 선배가 사다 둔 거예요?
케이크? 아니, 아직 케이크는 안 샀는데.
단독으로라도 가는 거야. 아는 녀석들도 좀 있으니까.
이야기 들어보셨나요? 이번에 도시전설로 지정된 도서관이요. 어쩌면 이 둥지와 밀접한 관련이 있을지 몰라요.
이야기해보게.
문학이라 도시와 이만큼 안 어울리는 분야도 없겠지.
안녕하세요. 문화계층을 담당하는 지정사서 호드예요.
야, 책도 어질러져 있고 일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구만. 저기요.
언제까지 무릎 꿇고 버틸 거야?
부탁이다. 우리 애들이 모두 죽었어.
그 말만 몇 번째야. 귀에 딱지 생기겠네.
나도 알아.
하나협회가 도서관을 도시전설급 사건으로 지정했어.
그 말은 공식적으로 협회에서도 이 안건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네?
그, 그래도 츠바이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는 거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.
고마워, 이사도라. 다 네 덕분이야. 그리고 미안해. 내 멋대로 마음쓰게 해버려서.
나, 난 그냥 합당하게 보고된 정보들을 모아서 위로 보고서를 올렸을 뿐이야. 뜨내기들이긴 했지만 조직과 다른 사무소들도 도서관에서 당했다는 확실한 정보들이 존재했으니까.
그래도 육과의 정보 처리 담당인 이사도라가 빠르게 움직여줘서 처리된 거지? <laughs> 역시 이사도라야.
편한 대로 생각해. 그래서 그 초대장이라는 건 지금 가지고 있어?